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전해요. 작은 목소리를 모아서 작은 마음을 모아서 모두에게 들려주고 싶어요. 이 사랑의 노래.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전해요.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전해요. 작은 목소리를 모아서 작은 마음을 모아서 모두에게 들려주고 싶어요. 이 사랑의 노래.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때문에 우리는 노래해요. 하나님 주신 사랑 전해요. 사랑 전해요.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사야 65장입니다. 이사야 65장 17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전도사님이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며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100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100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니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코로나가 점점 심해져가지고 우리 친구들 어디 잘 나가지도 못하고 많이 답답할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많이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셨어요 라는 주제로 한번 전도사님이랑 말씀 나눠볼 건데, 답답하지만 불편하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 있는 자리에서 핸드폰으로, 텔레비전으로, 태블릿으로, 노트북으로, 컴퓨터로 각자의 자리에서 있는 그 상황에서 우리 전도사님과 같이 함께 예배 잘 드려볼게요. 네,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자, 누구랑 약속을 한번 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약속은 정말 중요해요. 어른들이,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어른들이 회사 같은 데서 계약을 딱 할 때 그것도 약속이에요. 맞죠? 우리 친구들 상황에서 한번 보면 부모님과의 약속이 대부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과의 약속을 한 적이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내 책상 정리는 내가 할게요. 이런 거. 아니면 내일 아침부터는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큐티를 할게요. 전도사님이 참 바라는 거예요. 자, 이런 말로 약속하는 것들은 정말 정말 쉬워요. 그런데 그 약속을 딱 지키는 거, 내가 했던 말, 내가 뱉은 말을 딱 지키는 거, 그거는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사람과의 사람, 사람과의 사람의 약속은 지키기가 정말 어려운데, 쉬운 약속도 있겠지만 참 쉽지 않은 약속이 대부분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우리 친구들 답을 다 알고 있겠죠? 너무 똑똑하니까. 그래서 전사님이 바로 정답을 말할게요. 하나님은 약속을 잘 지키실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약속은 절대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딱 보내셨어요. 그때 특별한 약속을 하셨는데 어떤 약속이었냐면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새 하늘과 새 땅, 이것을 전도사님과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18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아멘. 네. 첫 번째, 새 하늘과 새 땅은 영원히 즐겁고 기쁨이 넘치는 곳이에요. 우리는 힘든 일, 고통스러운 일, 때로는 슬픈 일을 겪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이런 힘든 감정을 겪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실 새 하늘과 새 땅, 거기에서는 어떤 슬픔이나 고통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즐겁고 기쁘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새 하늘과 새 땅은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곳이에요. 이곳에서는 땀 흘려 수고한 사람이 열매를 거둡니다. 내가 정당한 노동, 내가 정당한 일을 했을 때 그 사람에게 음식, 그리고 물, 음료 이런 것들을 먹고 마실 자격이 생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수고해서 모은 것, 얻은 것을 내가 아니면 다른 나쁜 사람이 훔쳐갈 수 없습니다. 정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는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세 번째는 새 하늘과 새 땅은 걱정이나 싸움이 없는 평화로운 곳이에요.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걱정과 어려움이 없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미리 아시고 직접 도와주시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물론 동물까지도 서로 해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평화롭게 사는 곳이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겠다고 약속하신 이 새 하늘과 새 땅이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이 땅에서 얼마나 차이가 있는 것 같나요? 조금 차이가 많이 있어 보이죠? 자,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미움과 다툼, 거짓말, 아픔 그런 것들이 너무 가득해요. 그리고 눈물이 마를 날이 없습니다. 억울함도 있고요. 괴로움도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 여기에서는 오로지 기쁨, 행복만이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고 기대하고 이 땅에서의 힘든 그런 생활을 다 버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물론 지금은 학교를 직접 가지는 않지만 학교 생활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 상황에서 너무 힘들어요. 너무 답답해요. 너무 불편해요. 정말 막 화가 날 정도로 이제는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전도사님이 정말 많이 들고 있어요. 그런 이 땅에서, 이런 상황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기다리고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24절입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아멘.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다리고 이렇게 찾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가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기 전에 이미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만 하면 하나님을 찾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해야 돼요. 아픔, 고통, 슬픔, 답답함, 어려움, 눈물 이런 것들이 다 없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 땅에서는 넘치는 그런 아픔들, 고통들을 없애주시는, 없는 그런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대해야 합니다. 기다려야 돼요. 우리가 지금 힘들더라도 코로나로 아니면 다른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친구들이 모르는 모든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께 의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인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먼저는 위로를 해주실 거예요. 때로는 해결도 해주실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우리 산본교회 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면서 기대하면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